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이찬원 하면 떠오르는 건 단순히 노래일 뿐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그는 여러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수준급의 요리 실력을 공개하며 효색남 타이틀까지 거머쥔 인물입니다. 그런데 정작 그의 외할머니는 손자가 직접 음식을 만드는 걸 그다지 달가워하지 않는다니 조금 의외이기도 하죠. 이번에는 이찬원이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외할머니가 그토록 요리는 하지 말라고 당부했던 특별한 이유를 직접 밝혔습니다. 평소 집에서도 요리를 즐긴다는 그의 반전 일화와 더불어 할머니와 얽힌 따뜻한 추억담까지 공개되며 시청자들에게 훈훈한 감동을 선사했는데요. 도대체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었을까요? 이찬원은 방송에서 어릴 적부터 외할머니가 집에서 해주신 요리를 먹으며 자랐다고 고백했습니다. 그 시절에는 몰랐던 정성이라는 두 글자를 세월이 흐를수록 점점 더 크게 느끼게 되었다는 겁니다. 특히 할머니께서 직접 텃밭에서 키운 채소나 시골 장터에서 공수해온 신선한 식재료들로 음식을 해주실 때마다 어린 이찬원은 그 맛에 반해 끊임없이 이건 어떻게 만드는 거야? 라며 질문을 퍼부었다고 하죠. 이미 그때부터 음식을 탐구하는 리틀 요리사 기질을 보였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이찬원이 훗날 방송가에서 주목받는 트로트 가수로 데뷔한 건 다들 아는 사실이지만 그 와중에도 그는 몇몇 프로그램을 통해 꾸준히 요리 실력을 뽐냈습니다. 특히 편스토랑에서 선보인 다채로운 메뉴들은 시청자들에게 찬또백과사전이라는 별명을 얻을 만큼 큰 화제가 됐죠. 함께 출연한 다른 셰프나 연예인들도 이찬원의 능숙한 칼질과 맛깔스러운 조리 방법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의 외할머니는 이런 모습을 좋아하기보다 오히려 걱정부터 앞선다고 합니다. 이유는 바로 내 손자가 부엌에서 다치기라도 하면 어쩌나라는 노심초사 때문이라는군요. 방송 도중 이찬원은 사실 제가 요리하는 걸 제일 싫어하시던 분이 외할머니라며 웃픈 비화를 공개했습니다. 다른 가족들은 그저 내가 해줄 테니 가만히 있어 정도였는데 외할머니께서는 한 숟가락이라도 더 맛있는 걸 만들어 주시기 위해 늘 최선을 다했던 터라 손자가 직접 불 앞에서 칼을 들고 있는 걸 보면 마음이 철렁 내려앉으신다는 거죠. 이찬원 말에 따르면 예능에 나오는 건 좋은데 칼질을 하거나 가스불을 쓰는 모습은 보고 싶지 않아 라고 몇 번이나 말씀하셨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패러독스하게도 그의 외할머니는 또 누구보다 편스토랑을 열심히 챙겨보셨다고 하니 흥미롭지 않나요? 이찬원이 밝히길 할머니는 제가 서울에서 어떻게 지내는지, 어떻게 식사하는지, 어떤 레시피로 무얼 만들고 있는지 그 과정을 방송으로 직접 확인하는 게 기쁘다고 하셨다라는 겁니다. 말로는 걱정이 된다면서도 할머니 입장에서는 손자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을 보는 즐거움이 사뭇 각별했던 모양이죠.
그곳에서 이찬원이 또 매번 새로운 요리를 시도해가며 실력을 향상해가는 모습이 할머니에겐 기쁨이자 자랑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작 이찬원 본인은 할머니의 걱정을 덜어드리기 위해 불 조심, 칼 조심을 노래 부르듯이 신경 쓴다고 합니다. 불을 다루는 장면마다 주변 스태프가 긴장해 있기도 해서 더더욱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편이라고 하죠. 가끔은 다치지 않을까 노심초사하는 할머니의 전화가 오면 방송 대기실에서 할머니, 나 칼질 잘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라며 일일이 안심시킨 일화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꼼꼼히 대비하는 덕분일까요? 지금까지 이찬원이 큰 사고 없이 무사히 촬영을 마친 건 어쩌면 할머니의 기도 덕분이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게다가 최근 방송에서 이찬원은 외할머니의 손맛이 가득 담긴 식재료들을 꺼내 보였습니다. 할머니가 직접 길러 보내신 각종 채소, 고추가루, 바지락 등이 택배로 한가득 도착했다는데 그 중에는 수제 특제 양념도 섞여 있어 시청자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평소 이렇게 주고받는 시골의 정, 정, 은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는 연예인 이찬원에게 무엇보다도 큰 힘이 된다 합니다. 가끔 힘들 땐 이 식재료들을 보며 아, 나에게 이렇게나 응원해주는 분이 계시구나라는 사실에 위로가 된다고 밝히기도 했죠. 그리고 그날 이찬원이 직접 끓여 먹은 메뉴는 덜큰 수제비. 예능에서 진행된 이 요리 과정은 그야말로 별나고 독특했습니다. 반죽할 때 막걸리를 넣어 발효 풍미를 더한다는 그의 아이디어에 출연진과 스태프가 모두 감탄을 금치 못했다고 해요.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해져서 화면을 보는 시청자들조차 군침을 흘렸을 정도라니 이찬원의 센스가 빛을 발한 순간이었죠. 실제로 시식을 한 사람들의 반응도 좋았습니다. 너무 부드럽고 쫄깃하다, 얼큰함 속에 살짝 달큰한 발효향이 감돈다 등 딱 이찬원 스타일의 재치가 들어간 수제비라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그는 사실 처음에 반죽에 막걸리를 넣는다는 아이디어는 할머니께 들은 게 아니라 인터넷에서 찾았던 방법이라며 웃었지만 한편으로는 그래도 할머니께서 만약 이 레시피를 보신다면 호기심을 가지지 않을까 라며 내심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혹여 방송을 통해 이 장면을 보게 된다면 그래도 우리 찬원이 뚝딱 잘하네 하면서 한결 마음을 놓으실 것 같다고 말이죠. 한편으로는 혹시 또 위험하니까 그러지 말랬잖아 하고 혼날지도 모른다며 걱정 어린 농담을 던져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이찬원과 외할머니의 사이는 그야말로 서로를 향한 애정과 염려가 얽혀있는 독특한 관계 같습니다. 손자가 위험해 보이는 일은 죽어도 말리고 싶어 하면서도 막상 그 모습을 티비로 보게 되면 어느 누구보다 열성적으로 시청하고 응원해준다는 할머니. 그 모습을 아는 이찬원은 자신의 활동에 더 심혈을 기울여야 한다는 책임감을 느낀다고 하는데요.
한창 전성기를 달리고 있는 젊은 가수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걱정 많으신 할머니를 기쁘게 해드리고 싶은 손자이기도 한 그의 고군분투가 귀엽고도 뭉클하게 다가옵니다. 팬들은 이찬원이 할머니가 싫어하신다는데도 불구하고 요리를 포기하지 않는 이유가 궁금해집니다. 실제로 그에게는 노래만큼이나 맛있는 음식으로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다는 의지가 꽤나 강한 듯 보입니다. 과거 한 프로그램에서도 요리는 일종의 소통 방식이라며 혼자 먹기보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게 더 큰 즐거움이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이 할머니께도 전해졌는지 조심하라고 했지만 잘하네? 역시 내 손자라는 반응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다는 후문도 들려옵니다. 방송 말미 이찬원은 언젠가 할머니가 직접 보내주신 재료로 만든 음식들을 할머니 앞에서 시연해드리고 싶다는 바람을 살짝 내비쳤습니다. 사실 바쁜 스케줄 때문에 자주 고향에 내려가기는 어려운 게 현실이지만 그래도 틈이 나면 할머니와 영상통화를 하며 자신의 요리법을 설명해드린다고 하네요. 할머니 입장에서는 너 굳이 그걸 힘들게 해서 먹어야 하니 라고 놀리듯 말씀하시지만 속으로는 손자가 자랑스럽고 대견하실 것 같습니다. 정작 칼자국이나 기름에 댄 상처라도 생길까봐 노심초사를 하는 모습이 할머니의 무한한 사랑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죠. 시청자들은 이찬원의 이런 고백에 대해 귀여우면서도 감동적이라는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늘 반듯한 이미지로 무대에 올라 멋지게 노래하던 그가 막상 할머니 앞에서는 순한 양처럼 잔소리를 듣고 걱정을 끼치는 손자라는 점이 새삼 인간적으로 다가온다는 거죠. 또 어떤 팬들은 요리를 하지 말라고 하셔도 할머니표 재료까지 보내주시는 걸 보면 그래도 은근히 인정하는 게 아닐까라는 추측 섞인 반응도 보였습니다. 확실히 한 가족 안에 흐르는 정이란 말로만 나무라는 것 같다가도 슬쩍 뒤를 봐주는 따뜻함이 매력인 것 같습니다. 돌이켜보면 이찬원의 요리 도전은 단순히 방송용 설정이 아니었다는 게 여러 차례 증명돼 왔습니다. 실제로 그는 숙소나 집에서도 종종 메뉴를 직접 개발해 요리하고 주변 사람들과 나눠 먹는다고 하니 말이죠. 또 방송 속에서 재치 넘치는 해설과 손놀림으로 시청자들에게 매번 즐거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외할머니가 밥은 제일 잘 만들어 줄 테니 너는 그냥 노래만 해라 라고 했어도 이찬원은 자신의 요리 열정을 그렇게 쉽게 접을 마음이 없을 겁니다. 그렇다고 할머니 말씀을 완전히 무시할 수도 없는 노릇이라 이찬원은 안전에 더욱 유의하며 레시피를 업그레이드하는 중이라네요. 조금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칼질하는 요령을 배워서 할머니 눈에 안심을 심어드리고 싶다는 게 그의 목표라 합니다. 언젠가 그가 할머니, 이젠 칼 쓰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라고 당당히 외칠 날이 오기를 기대해봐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날이 오면 어쩌면 할머니도 본격적으로 그래, 우리 찬원이랑 같이 한 상 차려볼까 라며 든든히 곁을 지켜주실지도 모르죠. 결국 이 이야기의 포인트는 이찬원과 외할머니가 서로를 얼마나 아끼고 사랑하는지를 보여주는 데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심하라, 부상당하지 마라는 할머니의 간절한 당부는 단지 요리 하나에 국한된 게 아니라 손자가 무엇을 하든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지내길 바라는 마음 그 자체겠죠. 동시에 이찬원 역시 할머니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면서도 꿈과 열정을 잃지 않고 계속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 둘 사이에는 어떤 대립이 존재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잘하고 싶다는 동기가 숨어 있습니다. 방송에서는 이찬원이 끝내 얼큰 수제비를 완성해 맛있게 먹는 모습으로 마무리됐지만 그 장면 뒤에는 할머니가 늘어놓았을 다치지 않게 조심하라는 당부, 그리고 할머니 식재료에 얽힌 애틋한 이야기, 더 나아가 손자에 대한 무한애정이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덕분에 시청자들은 단순한 요리 예능 이상으로 가슴 따뜻해지는 순간을 경험할 수 있었죠. 이 모두가 이찬원과 외할머니가 쌓아온 진한 정, 정과 신뢰에서 비롯된 것일 테니 앞으로도 이들의 훈훈한 케미가 쭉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찬원이 노래뿐 아니라 요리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는 건 더 이상 비밀이 아닌 셈입니다. 그리고 그 이면에는 할머니가 하지 말라면 꼭 하고 싶다는 반항적 마음보다는 할머니 안심하세요. 저는 이렇게 건강하게 잘 지내요. 라는 사소한 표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할머니가 보내주신 식재료로 탄생한 얼큰 수제비 한 그릇에서 느껴진 건 맛 이상의 감동이었습니다. 손주를 향한 할머니의 사랑과 그런 할머니에게 보답하고 싶은 이찬원의 마음이 사뭇 진하게 녹아 있었으니까요. 앞으로 또 어떤 메뉴로 가족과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혹은 방송에서 또 어떤 귀여운 에피소드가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이찬원과 외할머니 사이에서 오고 가는 정겨운 잔소리와 관심이 계속되는 한 우리도 더 많은 훈훈함과 웃음을 만나게 될 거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을 통해 이찬원은 할머니의 걱정을 조금씩 덜어드리고 동시에 트로트 스타이자 교생남으로서 빛나는 활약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그러니 다음에 그가 펼칠 깜짝 요리 퍼포먼스도 기대해보면서 이 가슴 따뜻해지는 할머니 손자 스토리의 다음 장을 함께 기다려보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이찬원이 공개한 하지 말라는 외할머니의 특별 당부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할 수 없는 찬또 요리사의 열정이 담긴 이야기였습니다. 방송에서 보여준 얼큰 수제비의 유혹이 식기 전에 여러분도 한번 그의 레시피를 따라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혹시 모릅니다. 어쩌면 우리도 그 맛있는 향기 속에서 할머니의 사랑과 이찬원의 따뜻한 마음을 잠시나마 느낄 수 있을지도 말이죠. 감사합니다.